이렇게 서 있어야지. 공은 오른발잡이잖아.
공은 오, 어디나 해봐 때.
이 코치 쳐야 돼. 쳐야 돼.
고! 어디 가노 저기?
준서 올려, 준서 올려.
어디 가노?
내려, 내려. 하프, 하프, 건이. 아, 골봐, 좁혀.
보도야 잘린대, 잘린대, 잘리면 어떻게 하기로 했노?
고도야 잘리는 거 생각해. 도현아 잘리는 거.
가자, 가자.
너 간다, 간다.
시현아 반대, 시현아 반대. 이상.
시간 되나 시간. 가자 고도. 가보자 고도. 그렇지, 김재 가자. 넓은 대로. 이거 잘리면 어떡하지?
치훈 더 올려, 치훈 더 올려.
잘릴 거 고도야 잘릴 거 생각해.
육. 갑니다.
바짝 바짝.
가, 가. 민서 가.
예주 쉽게 쉽게 예주 오케이. 드리블 앞으로 가자. 사이드로 사이드로 오케이 가.
앞에 유 있다, 유. 앞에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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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드리블 가.
방에 뛰라.
가 아니 가.
방문해 봅시. 방문해 봅시. 고도 나이스. 예준아 던져 니가. 예준아 사람한테 말고 라인 밟았다, 라인 밟았다. 골대로, 골대로.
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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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이거 핀다. 나, 나 또, 나 또.
야, 누가 패스 올렸노?
내 벌써 골대 맞고 나왔어요. 그냥 그 논스톱 바로 때렸어요.
빨리 줘, 다겸이 줘! 다겸이 줘! 다시 돌아서 드리블!
사이드, 사이드, 왼쪽, 왼쪽, 고도, 고도, 오케이.
아니 뻥! 아니 뻥!
오케이, 가, 가, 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준아 잘한다. 예준이도 안 되면 뻥! 예준이 잡고 던져. 골대로. 선, 선 밟지 말고. 재민이 쪽, 골대 쪽으로. 여기래, 여기래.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고도, 고도 발 밑에 줘, 발 밑에. 고도 발 밑에 줘. 도현아 드리블 가봐.
맞아.
포탑 뺏어줘, 뺏어줘.
그렇지. 수비해줘, 예진아, 수비해줘, 예진아, 수비해줘. 오케이. 한 번 더, 고도현.
그렇지. 고도 드리블 갈까?
고도현 수비, 오케이.
반칙 사과해줘, 사과.
사과해줘.
어.
괜찮아, 이거 반칙. 뒤에 수비야, 수비 뒤에 안 볼 거야, 고도현.
야, 빨리 골대 들어가라.
고도현. 저기 왼쪽 안 볼 거야.
유! 커트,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뺏으면 골이다, 뺏으면 골이다. 가자, 자, 앞으로 멀리.
다겸아, 유한테 패스.
걷어내, 걷어내, 멀리.
유한테 패스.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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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위험해.
유한테 패스.
아니, 위험해, 쉽게. 오케이, 쉽게.
유한테 패스. 다겸아, 벌려, 벌려. 줘, 빨리 줘. 줘.
당연히 줘.
다겸아, 드리블하고 패스 멀리.
멀리, 앞으로, 앞으로.
안으로 말고 바깥으로.
사이드. 오케이, 사이드. 쭉, 길게 쭉.
패스 빵! 빵!
길게.
아. 빵! 다시 한 번 더.
수비해줘, 수비해줘, 가져마. 수비해줘, 박예만 수비해줘, 바짝.
뺏어, 뺏어, 뺏어.
쉽게, 쉽게, 위험해. 사이드로, 쉽게.
빵!
멀리 차야 돼, 멀리 차야 돼. 자, 빨리 나가면 나가!
멀리.
저기 나가!
그렇지.
박예만 바짝 나가, 고도현, 오케이! 박염아, 하면 괜찮지? 앞에 보고 멀리 뻥, 세게 차.
게임 안 뛴, 안 뛴, 안 뛴 사람 일어서. 형들이 공 안 보고 있으면 혼난다. 일어서라.
정우가 빨리 들어와, 정우가!
주원이는 안 뛸 거가. 안 뛰고 싶으면 앉아있어라.
주면 나가, 주면 바짝 가. 고도현 주면 바, 바짝!
여기 나가고 본인 뛰어라.
하면 나와, 고도현 나와, 고도현 나와!
나가라, 나가라!
오케이, 가자!
동다, 가자!
가자!
동다 빠르게 툭! 유한테 패스! 유한테 패스! 유한테 패스!
나이스.
빨리 던져줘, 멀리. 그렇지! 가자, 고도! 가자! 가자! 오! 아, 씨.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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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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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겸아 슛!
한 번 더, 오케이.
핸들이.
시원! 시원!
오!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기다려, 기다려, 고도현!
아, 씨.
내려놓으면 바로 가, 고도현!
살아.
도현아, 안 가는 척 하다가, 안 가는 척 하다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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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안 돼!
슛!
수비해줘. 유재민 수비. 유재민 따라와.
반대. 그렇지.
잡아라, 잡아라. 송다경, 고도영 왜 급하게 빨리 안 가노?
빨리 가줘.
아, 진짜.
건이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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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가, 사이드로.
압박해.
지금 빵!
사이드.
빵!
뻥.
아, 위험해. 나와, 나와, 나와.
나와.
잡아. 도겸아, 들고 멀리 차줘, 멀리. 가자, 나가자.
건이.
잘릴 거 고도야, 잘릴 거 나가. 고도야 나가. 바짝 나와줘. 가자. 오케이 또 해.
다경아, 빠르게, 빠르게.
다리 다리
발 찼잖아요.
어이 에이.
고도현, 네가 차라. 예준이 줘라, 지금. 지금 줘라.
줘, 줘, 줘.
예준아 해라.
예준 가, 예준
예준 해라, 해라.
자, 엘엠 힘내자.
나와, 일로.
고도야 주변 바짝 가.
일로. 예준아, 올라가라. 공격수 아이가. 진유라, 들어가면 수비 내려오지 말고 위에서 위에 하자.
출발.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이거 안 된다, 이거
레프리 이거 안 되잖아요. 오케이, 이거 안 돼요.
이거 안 된다.
이거 안 된다 했잖아요. 계속 그래 왔었어요. 김예준 나와.
가운데로 가져가.
나와. 손유라, 너 저쪽 골대 앞에 가 있어. 골대 앞에. 골대 앞에 가서 공격수야 골 넣는 사람. 나 물 먹자. 선유라, 골대 앞에 가. 공격 공 올 거야.
일 학년까지는 일 학년에 그
괜찮아, 일 학년. 넘는 거 상관없대.
어? 아까 유치부 할 때
아니, 그 경기부에서 다시 얘기했어.
아, 진짜요?
네. 해결만 하면 돼, 괜찮아.
문제 없습니다.
아, 네. 선유라, 올라가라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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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윤성이.
한 명 컷.
가자, 가자. 저기 오케이 나이스. 저기 다 수비 자리로 가자.
야, 손가락 만지고 있지 마라.
앞으로 한 명 달려가줘. 민성이.
집중해. 어. 어이 다리 다리.
도현아 던져라. 도현아 선 잘 보고 던져라. 발 떨어지면 안 되고.
선율이를 땡겨. 선율아 땡겨 앞으로.
선율아 온다.
선율아.
재윤아.
뛰어줘.
그렇지.
고도 끝까지 끝까지.
따라와줘. 고대 와줘. 고대 와줘. 고대.
반대.
아웃 아웃.
오케이, 우리 거 도현아 던져.
선율아 공격하는데.
도현아 발 떨어지고 손 밟으면 안 돼. 골대 라인 던져. 여기 여기 여기.
공 쪽으로 땡겨와줘.
여기. 그렇지.
일로 일로 와달라고 일로.
유라 이쪽 온나. 빨리 가라. 치고 나가라 임마. 치고 나가라. 어우. 치고 나가라.
오케이 해.
치고 나가라. 에이, 레프리.
아, 가, 이선율 가.
가, 선율이 바짝 가.
가, 선율아.
가라, 이재민 가라. 가, 이선율 뛰어, 이선율, 선율. 고도.
가라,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때려, 이제 때려, 때려.
그렇지.
어.
가, 가! 준서 달려!
저도 맞자.
그렇지!
나한테 가. 재현이 혼자 못 가요. 자, 재현이 화장실 갔다 온나.
한 개만 잡으면 돼, 한 개!
유승민, 아 신동준, 재현이 데리고 화장실 갔다 와. 손잡고 갔다 와, 손잡고. 선율아, 공 보고 공 오면 드리블해서 골대 골. 그거 역할이다, 그 역할. 줘라, 줘라.
줘, 빨리 줘, 지금 줘. 손다겸 줘.
다겸이, 다겸이 줘. Ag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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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gain. 도겸아, 한 번만 찰 수 있는데 네가 두 번 찼다 이거.
도겸 패스 강하게 줘, 괜찮아.
다겸이 줘, 다겸이.
오케이.
다겸이 일 대일, 일 대일.
사이드로. 또 가, 또 가, 또 해, 또 해.
아, 뺏기면 너, 뺏기면 너,
네가 뺏어, 또 해.
뺏기면 너. 보고 드리블 빠르게.
가, 빨리, 빠르게.
잡아서. 건이, 건이, 건이!
그렇지, 가자. 네?
아, 인페이.
얘들아 막아야 돼. 이도겸 들어가.
서준아, 서준아.
유재민, 유재민 수비하죠, 수비. 빨리 내려와, 빨리 내려와. 수비. 박여준 넌 아프다면서 앉아있어. 다겸아 온대. 온다, 온다.
가, 가. 사이드로, 사이드로, 사이드로.
걷어내라, 걷어내라.
앞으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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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로.
치고 나가, 빨리 가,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사이드로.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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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유 앞에.
나이스.
그래. 방금 그거야. 알았지.
영아, 좀만 더, 좀만 더.
유재민 나온나? 임영은 들어가.
영아, 들어가자.
마스크 벗어라. 우리 나온나?
던지기 하자. 선유라, 거기 여기 있잖아. 일로 당겨와야 돼, 일로.
너 공 뺏어줘야 돼. 고도영 이제 공격 그만해.
이쪽 앞으로, 앞으로. 선유라, 앞으로. 선유 앞으로.
영원이 공격가.
돌로.
도현아 밑에 영원이가 수비해줘.
돌로 가라고.
다겸아 골대로 던져 그냥.
유라, 유라, 유라.
골대로. 골대로 던져. 가. 따라가. 따라가 그냥. 따라가. 가! 가!
뛰어줘, 유라 뛰어줘. 힘들어도 뛰어줘.
그렇지!
오케이, 좋아.
좋아!
어. 이도겸.
가지마, 하정우. 가지마.
건아, 빨리 가져와!
가지마, 하정우.
영원아. 공 오면 바로 들고 드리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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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이다. 엄청 멀리서 슛하면 안 돼.
하정우 가운데로 들어와. 어, 아니 아니 어, 내려와. 하정우 내려와. 골대 쪽으로 내려와.
정호가 도겸이 앞에, 도겸이 앞에.
어, 됐어 됐어.
너 막아줘, 막아줘.
고도현 막아줘야 된다. 이선율 동방.
송나게 막아줘.
바짝 가 바짝. 들어와 한 번 더 나와. 오케이.
빨리 가. 가.
또 걷어내줘야 돼 정우가.
걷어내, 걷어내, 정호가 걷어내.
해.
걷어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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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해.
한 번 더!
선율아 수비해줘야 된다고 수비. 누가 동바 빨리 공 공 공.
나가라, 나가라.
나가! 송나게 나가!
골!
김예준, 일어서.
더 올려, 서준 더 올려. 건이 더 올려, 건이 더 올려.
선율이 나와.
가, 가, 나가!
사이드로 사이드로.
위험하다, 위험하다.
쉽게 위험해. 뻥 오케이 한 번 더.
그렇지.
해!
뛰어가라. 보도 가라.
앞으로 해 고도현. 해.
보도 가라. 가라.
가라!
치고 나가라.
끝까지 붙어.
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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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앞으로. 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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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이.
바짝 바짝 김유진 바짝!
김 해라. 김 쉬었어. 해라.
건이, 건이.
해라.
돌려줘야지.
송나경 가!
해라.
가줘! 영환아 뛰어줘 영환아!
안 돼, 안 돼. 뒤로 가면.
따라가 송나경 한 번 더 수비해!
저거 들어가.
바짝 오케이 한 번 더!
그래. 한 번 더. 나이스.
종호가 괜찮다, 괜찮다.
빨리 갖고 와.
빨리 갖고 와, 빨리.
빨리 갖고 와. 빨리 갖고 와.
들어갈까요? 레프리 들어갈까요?
해, 다 준비시켜 해! 해!
어떻게 할까요?
피나잖아 피나잖아요. 피나잖아요.
들어갈까요, 잠깐?